안녕하세요, 영투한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벤트 영상입니다. 에테르, 아이셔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하게 불리던 에이아이 노드 관련된 프로젝트죠. 이번에 새로 나온 에티르의 엣지 노드 waitlist 등록 이벤트인데요. 이 엣지는 에이아이와 DePIN, 게임 쪽 그리고 토큰 할당량이 훨씬 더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이벤트 참여가 정말 간단하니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계속해서 프로젝트가 판매량도 좋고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면서 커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엣지란 최초이자 유일한 인증된 채굴 장치로 실물 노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프로젝트의 네이티브 토큰인 에이티에이치의 이십삼 퍼센트가 할당되어 있고 이 독점적으로 채굴할 수 있는 권한을 갖습니다. 이전 구축형 노드 또한 굉장히 많은 판매량을 보여준 만큼 이번 실물 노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추첨으로 선정된 이십 분에게 waitlist를 지급해드릴 예정이고 가격이 천구십구 달러인데 이 waitlist 적용하면 구백구십구 달러가 되는 만큼 백 달러가 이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단 구매 이후에 관부가세는 통관 시에 별도로 지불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waitlist 등록 이후에 구매를 하시는 분들 지갑 트래킹이 되는지 확인 이후에 영투한 채널에서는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사이의 payback 이벤트도 같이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많이 등록하시고 구매하시게 된다면 payback까지 받으면서 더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더 큰 이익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간단한 이 waitlist 신청 방법. 첫 번째, 유튜브 구독. 두 번째, 트위터 팔로우. 세 번째, 구글폼 작성. 정말 삼십 초에서 일 분도 걸리지 않는 세 가지만 해주시면 되니까요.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타시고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들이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신 후에 텔레그램으로 문의해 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